지난밤 뉴욕 증시는 미중 무역 협상이 순조롭게 진행되고 있다는 소식과 함께 소비자들의 기대 인플레이션이 하락했다는 지표에 힘입어 상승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미중 무역 협상 경과에 대해 긍정적인 언급을 내놓았고 무역회담에서는 수출 제한 품목 중심의 진전이 있었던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다만 캘리포니아주에서의 이민 단속 관련 긴장 고조와 이에 따른 정치적 갈등이 시장의 상승폭을 제한했습니다. 이날 미 국채 수익률은 10년물과 2년물 각각 3bp가량 하락했습니다. 달러 인덱스도 0.19%의 하락세로 마감했습니다. WTI 유가는 1.1% 올랐습니다. 빅테크들은 대부분 오름세를 보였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테슬라의 제품을 배제할 생각이 없다는 언급을 내놓은 영향으로 당일 동사 주가는 4.55% 올랐습니다. 아마존과 알파벳이 2% 가까이 상승했고 엔비디아와 마이크로소프트는 1% 미만의 오름세로 마감했습니다. 메타는 약보합세를 보였습니다. 연례 개발자 컨퍼런스에서 특별한 인상을 남기지 못한 애플은 1.21% 내렸습니다. 업종별로 살펴보면 경기소비재, 소재, IT가 강세를 보였고 유틸리티와 금융 그리고 필수 소비재는 하락세를 보이며 부진했습니다. 이상 모닝브리핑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